다이어트 관심 있는 분들은 얼마나 굶어야 되는지, 수월하게 굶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래서 병원에서 하는 거는 수월하게 굶고 효과를 배가시키는 것들을 해주는 거긴 해요. 단기간 내에는 초저열량식이라 해서 하루 한 400칼로리, 800칼로리 사이 이렇게 조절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절하는. 그러면 똑같이 500칼로리 먹으면 어떤 상황이든 똑같이 체중이 빠지는 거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40대 여성 70kg 정도, 키 한 160 정도라고 가정하면 일주일간 500칼로리를 드셨을 때 의지로 굶으셨을 때 하고 처방하는 경구약제나 주사제나 수액이나 맞았을 때 어떻게 다르냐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의지만으로 이렇게 했을 때 초반에는 한 2kg 정도 빠질 수가 있어요. 수분도 같이 빠지는 단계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식욕억제제라고 하는 경구제제들은 보통 한 2.5kg 식욕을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사를 갖다가 항진시키는 역할을 해요. 대표적으로 펜터민하고 토피라메이트 제제들 감량 효과가 좀 뛰어난 거로 나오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핫한 그런 GLP-1 베이스의 주사제들, 위고비가 이 한국에 시판되고 있는 주사제에서는 제일 어떤 효과가 있다. 저도 위고비는 한 일주일 하면 이 정도 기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똑같이 500칼로리로 제한을 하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 그 기저에는 호르몬이 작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체중은 감량을 하더라도 호르몬을 정상적으로 컨트롤하느냐, 의지만 가지고 기를 쓰고 하시는 경우들 중에 요요 현상이나 리바운드로 굉장히 곤욕을 치르게 되는 거거든요. 스트레스 받고 어떨 때 콜티졸 많이 상승이 돼요. 콜티졸이라는 성분 자체가 혈당도 끌어올리고 수면에도 지방 분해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참다 보면 고무줄 당겼다가 탁 놓는 것처럼 폭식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요요 현상을 결국 일으키죠. 호르몬이 정상화되지도 않고 나중에는 똑같이 굶는데도 체중도 반을 더 디고, 약이라고 하는 것들이 쓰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지속 가능하게 해준다는 거죠. 그렐린 억제를 해주고 콜티존 상대적으로 좀 억제시켜주고, 이렇게 되면 힘들긴 해도 참을만해. 위고비 같은 데는 위장이나 소장에서 그렇게 분비되는 호르몬을 잡는 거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식욕이랑 관련돼서 이제 호르몬 단에서 본다면 글루카곤이 관여가 되면 포도당이 고갈이 되더라도 몸에서 포도당을 다시 만들어내요. 다음 지방 분해 5단계로 못 넘어가는 거거든요. 5단계 경구약제든 주사제든 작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칼로리, 똑같이 굶는데 체중 감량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욕 억제, 포만감, 요것뿐만 아니라 대사 관련해서 이렇게 차이가 난다. 장기 체중 감량에 있어서 약이랑 생활요법을 초기에 병행을 하면서 부작용 같은 것들을 최소화하는 대처도 같이 동반이 돼야 되거든요. 이후에는 이제 호르몬을 정상화시키고 생활습관을 교정하는 데 순서일 것 같습니다.